안녕하세요. 대박이네 다육입니다. 대박 인사드립니다. 오늘, 오늘도 대박이네의 새로운 아가들이 들어와서 어, 몇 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 아이 보셔요. 요 아이가 어, 신상입니다. 레드애플, 레드애플 가격은 만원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 보일게요. 레드애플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플라스틱 포트에 숨겨져 있는데 이렇게 어, 이쁜 화분에 조금 더 큰 화분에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쁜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색깔도 이렇게 오목해서 너무 예쁘죠? 색깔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어, 좀 큰 화분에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전체적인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레드애플 어, 가격은 만원입니다. 옆에 아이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는 색깔 조금 덜 들었는데도 괜찮아요. 예쁘죠? 이렇게 레드애플 조금 더 큰 화분에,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면 아주 모양을 예쁘게 보여줄 것 같은 아이입니다. 레드애플 가격은 만원입니다. 대품이죠. 빙산입니다. 빙산 어, 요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빙 둘러서 위에서 보면 요도 아가야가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아가야 나오죠. 요렇게 한 몸입니다. 요 아이가 한 몸으로 이렇게 빙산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주 큰 화분에 숨겨져 있죠. 이렇게 큰 군생으로 여러 가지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빙산입니다. 이렇게 빙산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군생으로 되어 있죠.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빙산 삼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요 아이가 덕양갈매기입니다. 덕양갈매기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목대, 목대도 보셔요. 이렇게 목대가 되어 있고요. 색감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알겠죠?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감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색깔을 너무 컬러들이 제가 이 예쁨을 표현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덕양 갈매기입니다. 가격은 만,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덕양 갈매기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사포테입니다. 사포테, 어, 자, 어, 크, 작지만 좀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목대도 나왔고요. 이렇게 아주 좀 묵은 아이입니다. 사포테 가격은 만원입니다. 사포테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갈이를 싹 해놔서 다 해놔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포테 가격은 만원이었습니다. 옆에 집시검이 아주 예쁜 색깔을 뽐내고 있네요. 이 집시검입니다. 집시검 가격은 만원입니다. 집시검 가격은 만원입니다. 어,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어, 또 옆에 보면 어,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히델리. 히델리라는 아이인데 거의 이두로 되어 있고요. 색감 한번 보셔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거의 이두로 되어 있네요. 히델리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히델리 가격은 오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어, 색깔이 너무 예뻐요. 색감이 히델리 오천 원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너무 예쁘죠? 루즈 발랐습니다. 빨간 립스틱 발랐습니다. 레드벨벳, 레드벨벳 너무 예쁘죠? 가격은 만원입니다. 가격은 만원입니다. 이 레드벨벳 속살 한번 보셔요. <gasps> 음, 립스틱을 너무 이쁘게 발랐습니다. 수줍은 입술 같아요. 이렇게 레드벨벳 가격은 만원입니다. 다들 레드벨벳이 아주 수줍은 숙녀 입술 같은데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레드벨벳 가격은 만원입니다. 여기는 꽃이 최고 이쁘다는 룬데리입니다. 룬데리 어, 가격도 착하게 나왔네요. 가격은 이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룬데리. 룬데리는 다른 다육이들은 꽃대가 올라오면 거의 다 잘라버리죠. 근데 이 룬데리는 예쁜 꽃을 보기 위해서 꽃대 그대로 잘 키운답니다. 이렇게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 구짜리도 있고요. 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이천 원짜리 룬델이 몇 개 합식해서 어, 크게 키워놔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꽃이 피면 완전히 꽃바구니가 된답니다. 룬델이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laughs> 옆에 보면 어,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를 적심한 아이 같은데 어, 머리가 두수가 세 개, 네 개, 다섯 개짜리도 있습니다. 아주 이게 익으면 보라보라한 속살이 나오죠. 스노우바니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이천 원 하나입니다. 스노우바니. 어, 이게 색상이 예쁘게 물이 들면 속살부터 보라색이 나옵니다. 밝은 이쁜 보라색이 나옵니다. 스노우바니 이천 원입니다. 여기는 축전입니다. 축전 어, 아주 아직은 파릇파릇한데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요 아이들은 어, 여러가지 자구를 많이 내죠. 어, 축전 분지도 잘 되고요. 이렇게 축전 칠천 원입니다. 아까 사포테 만원짜리가 있었죠. 이 아이는 사포테가 이천 원입니다. 어, 사이즈는 아까보다 훨씬 두 배 이상 큰 아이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큰 화분에 이렇게 시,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어, 분갈이를 해서, 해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빵빵하게 예쁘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사포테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아, 이 아이 오랜만에 보는 아이입니다. 섭세실리스 검이라는 아이입니다. 섭세실리스 검 오랜만에 보는 아이입니다. 가격도 착하네요. 가격 섭세실리스 검 삼천 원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예쁘죠? 아주 예쁘네요. 아주 아가는 아닌데 어, 이렇게 색감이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섭세실리스 검 삼천 원입니다. 아주 가격도 착하고 예쁘네요. 예, 어, 여러가지 합식을 몇 가지 합식을 시켜서 심어 놓으면 더욱 예쁠 것 같습니다. 섭세실리스 검 삼천 원입니다. 아, 이 아이는 싱그럽죠? 아주 파릇파릇하게 싱그러, 싱그러워 보입니다. 시원한 여름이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아이들이 팔천대 철화입니다. 이 아이들이 팔천대 철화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예쁘죠?
아주 싱그럽죠? 요렇게 철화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비싼 거예요?
팔천대 철화 가격을 한번 볼게요. 팔천대 철화가 사천 원입니다. 팔천대 철화 사천 원. 이쁘죠? 이렇게 싱그럽게 익었습니다. 팔천대 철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나나 후쿠미니입니다. 나나 후쿠미니 예쁘죠? 아주 묵은, 지금은 거의 국민이들이나 여러 다육이들은 거의 묵은 아이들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나나 후쿠미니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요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하엽 정리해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죠? 이렇게 나나 후쿠미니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파스텔 철화입니다. 파스텔 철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파스텔 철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어, 작은 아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엽을 정리해서 심어 놓으면 아주 색감을 예쁘게 낼 것 같아요. 이렇게 파스텔 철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이 있고 이게 하나입니다. 제가 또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파스텔 철화입니다.
이런 건 또 비싸요?
괜찮죠? 아주 어, 작은 아이 아닙니다. 가격은 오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아, 오천 원에 비해 가격 대비 아주 괜찮고 이쁜 아이 같아요. 파스텔 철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오랜만에 보죠. 라즈베리. 라즈베리가 거의 두수가 이 구짜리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라즈베리입니다. 라즈베리 이 두로 되어 있고요. 잠깐만요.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라즈베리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어, 제가 또 다른 아이 하나 들어볼게요. 이렇게 이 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라즈베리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아르케인도 오랜만에 봅니다. 아르케인 오천 원 한 아이. 예쁘죠? 아주 라인이, 라인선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르케인 제가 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렇게 빨간 선이 라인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죠. 아르케인 가격은 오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아르케인 라인이 예쁘죠? 다 라인이 너무 선명하게 나 있습니다. 아르케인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여기도 쪼꼬미들이 아주 예쁘네요. 이 아이가 어, 미니벨검입니다. 미니벨검 아주 예쁘죠? 빨간 꼭지점이 예쁘게 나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 있죠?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요 미니, 미니벨검입니다. 요 아이는 삼두로 되어 있네요. 목대도 밑에 보이죠? 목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미, 미니벨검 삼두짜리가 가격은 잠깐만요. 삼천 원. 삼천 원 하는 미니벨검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가격 대비 오늘, 오늘 아이들이 전부 다 가격 대비 다 괜찮은 아이들 같아요. 이렇게 미니벨검이 삼천 원 하는 아이들입니다. 예쁘죠? 미니벨검 삼천 원 하는 아이들 아주 예쁘네요. 이 아이가 꼭 매직잼 같은, 매직잼하고 거의 흡사한 아이 같아요. 근데 매직 램프입니다. 매직 램프 한 들어보겠습니다. 밑에 아가야들이 뽀글이들이 뽀글뽀글 있죠? 이렇게 <laughs> 예쁘네요. 매직 램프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매직 램프가 아주 예쁘게 되어 있어요. 조그만한 포트에 담겨져 있는데 이 아이들도 어, 몇 개 합치해서 심어 놓으면 색감을 아주 예쁘게 내줄 것 같아요. 이렇게 매직 램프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여기 어, 우리 위에 키핑장 그 밭에서 밭에서 뽑아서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 하는 방울복랑금입니다. 이렇게 위에서 비춰볼게요. 좌우가 이제 나기 시작하죠. 여기도 시작하고 음, 아주 상태가 너무 좋, 건강한 방울복랑금입니다. 이렇게 청수를 보셔요. 가격은 이만 원 하는 아이들 청수 보셔요. 여기도 어, 속에 아가야가 너무 이쁘게 빠꼼하게 나오죠. 방울복랑금은 제가 키운 아이, 적심해서 키우고 키우고 해서 아주 정이 가는 아이입니다. 방울복랑금 제가 장사를 하지만 요 아이들은 제가 아주 정이 깊이 들었습니다. <laughs> 올해 저, 저와 같이 한 아이들입니다. 방울복랑곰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판매장에서 나온 아이들하고 가격이 좀 약간 좀 가격이 착하다고 느껴질 것 같아요. <laughs> 요 아이가 이만 원이면 아주 괜찮거든요. 어, 방울복랑곰 이만 원이었습니다.
이거 이거
이렇게 또 이쁜 아이들,
이 좋은 접수했다고 그 보여라.
지금 막 들어온 아이들 제가 몇 개 보여드렸습니다. 어, 보시고 예쁜 아이들 있으면 캡처하셔서 보내주시면 제가 어, 추위가 좀 풀리고 하면 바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과장에 약간
이렇게 오늘 목요일이죠. 어, 목요일 날씨가 오늘 좀 많이 추운 것 같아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어, 다음에 또 대박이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대박이 물러갑니다.